1800년 역사를 가진 중국의 만두는 만드는 방법과 모양에 따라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만두는 중국인의 주식인 만큼 중국인의 삶에 밀접하게 스며들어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인들의 만두 사랑, 김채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중국 하얼빈의 한 만두 가게, 물만두 지아오쯔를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숙성하지 않은 지아오쯔 피 반죽을 얇게 펴는 모습에서 내공이 느껴집니다. 피의 무게는 25g을 넘지 않게 해 식감을 살리고 만두 속은 고기와 해산물, 채소, 버섯류 등 수십 가지에 이릅니다. 삶는 시간 역시 최대 5분을 넘지 않아 지아오쯔가 터지지 않게 합니다.
干的年数多了也凭经验，看饺子的颜色光亮，按一下它就起鼓。
지아오쯔는 1800년 역사를 가진 중국인의 주식입니다. 음력설인 춘절에는 나이가 교차하는 시기라는 뜻의 중국말의 발음이 지아오쯔와 같아 지아오쯔를 먹는 풍습이 있습니다. 또 차에 오를 땐 지아오쯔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먼 길을 떠나는 사람에게 지아오쯔를 먹이는 관례도 있습니다.
中国人老少都明白那个饺子的喜庆，那个饺子的那味道，所以一吃饺子有一种团圆回家的感觉。
지아오쯔 외에도 조리 방법에 따라 만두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기름에 굽는 군만두 지엔쯔, 쪄먹는 빠오쯔, 속이 없는 밀가루빵 만터우, 만터우를 튀긴 요자 만터우까지 만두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기름에 튀긴 만토우는 달달한 연유에 찍어 먹는 것이 특징입니다. 천년이 넘는 중국인의 만두 애호는 식품 산업에도 톡톡한 역할을 합니다. 만두만 전문으로 파는 프랜차이즈들이 성업하고 있고 수백 종의 만두 냉동 제품까지 즐비합니다. 중국 하얼빈에서 cctv.com 김채영입니다.